We call thee home.
The Game Awards, 캐나다의 게임 저널리스트 제프 케일리가 주최하는 북미의 최대 게임 시상식입니다. 매해 GOTY를 발표하는 The Game Awards는 타 게임 시상식보다 협찬이 많고 상업적인 면이 커서 시상식이 매우 화려한 편인데 이에 따라 유명 인사들의 등장 또한 큰 볼거리 중에 하나입니다. 올해 이천십구 년에도 많은 유명 인사가 참석했습니다. 현 엔비에이 농구계의 전설 스테판 커리, 우리나라에선 워킹데드로 유명한 배우 노만 리더스. 그는 올해 데스스트랜딩이라는 게임의 주연으로 이 자리에 함께했습니다. 분노의 질주 더 익스트림에서 도미닉의 연인으로 출연한 배우 미셸 로드리게스, 분노의 질주 시리즈의 주인공 배우 빈 디젤. 그런데 이 자리에 일론 머스크가 등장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올해 테슬라의 신규 모델인 사이버 트럭 출시에 관한 소식으로 전 세계의 대중들에게 많은 관심과 기대를 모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연회장에서 약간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시연 과정에서 방탄유리의 크랙이 심하게 발생한 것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방탄유리 테스트를 하는 과정에서 당황하는 일론 머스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불과 한 달 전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패에도 늘 도전하는 현실판 아이언맨 일론 머스크. 그가 이번엔 왜 The Game Awards에 참석했을까요? 일론 머스크가 The Game Awards에 참석한 이유는 바로 그의 여자친구의 무대가 이곳에서 있었기 때문입니다. 캐나다 가수이자 프로듀서로 활동하고 있는 그라임스는 천구백팔십팔 년생으로 천구백칠십일 년생인 일론 머스크와는 무려 열일곱 살 차이가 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나이 차이 있는 만남을 좋지 않게 보는 시선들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라임스는 여론을 신경 쓰지 않고 꿋꿋이 일론 머스크를 사랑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한 매거진 인터뷰에서도 그라임스가 일론 머스크에 대한 애정 있는 표현을 과시했습니다. 또한 작년에 공화당에 돈을 기부하는 일론 머스크를 비판하는 여론에 대해 그라임스가 변론해주는 훈훈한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라임스는 아트팝 솔로 아티스트로 독특한 스타일링과 대중성과는 거리가 먼 음악 스타일로 인기가 많습니다. 작업을 혼자서 하는 것으로 유명한데 작사, 작곡, 프로듀싱, 앨범 artwork과 뮤직비디오 촬영까지 전부 혼자서 작업한다고 합니다. 특이점은 케이팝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지드래곤의 팬이자 투애니원과 씨엘의 스타일에 늘 관심이 간다는 이야기도 예전 인터뷰 때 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던 그녀가 이천십팔 년부터 일론 머스크와 공식적으로 만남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삼 일 The Game Awards 이 자리에서 cyberpunk 게임 오에스티로 참여한 그녀의 무대를 응원해주기 위해 일론 머스크가 참석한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가 그라임스와 만나게 된 배경도 참 일론 머스크스러웠습니다. 트위터로 에이아이와 관련된 농담들을 주고받으면서 가까워졌다고 합니다. 아이언맨과 페퍼포츠의 사랑보다 더 영화 같은 그들의 사랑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북그래퍼였습니다.